근데 댓글 보면은 막, 막 그런 댓글 있더라.
어.
뭐, 뭐 소영 씨가 되게 약간 깐깐하다, 뭐 약간 이런?
음. 아, 제가요?
어, 약간 세다, 세 보인다, 약간 이런 댓글 있던데.
어.
야, 이거네.
일단 섣불리 생각하지 마.
아, 이런 데 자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애기 침대 같지 않아?
야, 너도 엄마잖아. 엄마인데, 애, 이거 좀 해주면 안 되니?
그럼 이거 몇 년 뒤에 또 바꿔?
모르는 들, 모르는 분들 눈에는 되게 소영 씨가 세가지고 약간,
아.
음,
아, 착한 남편을 이렇게 휘어잡고.
어, 어, 약간, 어, 그런 느낌일 수도
음.
음.
있, 있는 것 같아.
어.
음,
전혀 아닌데.
그렇게 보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어.
내가, 내가 아는 소영 씨가 더 정말
아.
음.
털털하고
어.
음.
약간 상진이를 품고 사는?
아,
응.
아.
진짜 리더 같은 느낌이구나.
어, 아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아는데.
음.
아.
그리고 있잖아, 이 얘기를 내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닌데 상진이 어머님이 하신 얘기야.
음. 어, 네네.
나한테.
음.
상진이 어머님이 하신 얘기야.
어, 어머니가 그렇게 말해주신지 몰랐어.
그럼 진짜, 어, 진짜 좋게 생각하고 계신 거다
어.
응.
보다.
그러게, 감동이다.
나 몰랐어, 이거.
나 어머님한테 들은 거야.
어. 더 잘 품어야겠다, 앞으로.
왜 몰랐어?
말썽 부려도. <laughs>
누나도 그렇지 않아요? 누나도 좀 이렇게 누나가 이렇게 품으면 살지 않아요?
우리 집은 우리 오빠가 약간 성인 군자야.
음. 아, 품어주는?
음.
진짜 정말 성인이야.
어른, 진 참어른.
어, 정말 내 주변의 언니들이.